네, 제 이름은 박인호입니다. 우리 치과 이름이 우신치과. 예, 뭐 이렇게 연결되어서 영광이고요. 뭐 저희가 봉사활동하는 경험이 많지는 않지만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꼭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즘이 대한민국 한류 문화가 많이 펼쳐졌다고 합니다. 저희 한국이 많이 알려지고 의료라는 이름으로다가 도움을 좀 주면서 저는 개인적으로다가 국악을 취미로 했는데 대한민국 국악을 알리는 기회로도 같이 한번 병행하고 싶습니다. 우리 김용민 선배님은 아주 그냥 국경없는 의사의 온몸을 이렇게 투신해서 활동하지만 저는 좀 시간을 내서 봉사하는 활동하는 수준이에요. 그래서 김용민 선배하고는 큰 차이가 있는데 저로서는 이렇게 조그마한 봉사활동하는 것이 큰 기쁨으로다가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인류의 뭐 보편성에 기대어서 많은 사람과 똑같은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러한 활동에 제가 갖고 있는 미약한 그 진료의 활동, 그리고 제가 취미로 하고 있는 우리 국악 활동, 이 두 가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기쁨을 공유하고 보람을 나누고 싶습니다.